그렇게 해서 가시는 분들은 오래 가지도 못할 뿐더러 본인네들이 더 힘들어. 근데 이제 정말 신이 선택해서 무당이 되시는 분들은 첫 번째로 겸손함을 갖춰야 되는데, 내가 아까 말했듯이 잘 불린다, 손님이 많다, 일이 많다, 막 내가 막 진짜 막 인기가 너무 좋아, 그거에 심취해서 그렇게 이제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런 분들은 되게 간사하단 말이에요. 근데 결론은 뒤에서 나중에 다 욕먹거나 아니면 순간 그 바쁜 거 해치우다가 내가 진짜 잘 해놔야 될 것들을 못해서 역효과 나시는 분들도 막 봤거든요. 그리고 본인 말에 본인이 나중에 당하신 분들도 되게 막 봤어요. 무당은 이게 뭐 잠시 잠깐 몇 년 뭐 해먹고 퇴송해서 막 내가 일반인처럼 평생 살 수가 있는 직업이 못 된단 말이에요. 죽어도 무당이다라는 말이 있어, 무당들은. 그렇기 때문에 항상 늘 내 업을 닦으려면 남의 업도 닦아야 된다. 그거를 이제 알고 가셔야 되는데, 그냥 돈만 벌기 바쁘. 그래서 내가 막 돈도 잘 벌고 휘황찬란해. 그래서 연차수 있는 선생님들이 조금 이제 점잖게 이게 얌전히 가신다라고 그거 내리 깔고 무시하고 했었을 때 나중에 본인들이 다 화를 입더라고요. 많이 보시지 않으셨어요, 사장님도?
전 많이 봤죠.
그쵸? 그 잠깐 잘 나간다라고 그렇게 뻗을 거 없어요. 자기 잘난 맛에 그렇게 심취해 있다가 나중에 진짜 내가 겸손하게 가셔야 될 연차수에 그때 보면 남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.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.
간혹 쌍욕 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.
많아요. 자기네들이 신이야. 인간이 아니라 신이야. <laughs>